캠핑은 다 됐나?
네!
어, 나 세팅 다 했어. 어, 사람들이 있는데.
오케이, 그러면 뭐 한잔 해야죠 일단.
아,
병구 형님, 그, 맏형님 한마디 하고 빨리 한잔 합시다.
아, 한마디 해주셔야죠.
내가?
네.
어, 형님, 맏형님 한마디 해야지.
아이, 맏형이신데 일단 술 따르겠습니다.
어, 어, 다들 너무 고생했어. 어제 진짜 보람이 느껴진다. 진짜 다들 너무 고생했는데 결과가 좋아가지고 너무 행복해.
네.
얘들아, 너무 고생했어.
오케이.
아니, 오빠 아이오를 한번 해주세요.
제가 난 그 물로 할게. 나 오늘 네 시간 해가지고 끝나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물로, 물로 해주세요.
어.
어, 자, 간다.
넵!
아이어를!
위야!
위하여!
위하여.
야,
병구오빠, 병구오빠, 저 마음으로 낳은 딸 해주시면 안 돼요? 너무 나이가 많나요?
그러면 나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지유 언니한테 그럼 저 이제 엄마라고 부를게요. 저 마음으로 낳은 딸 해주세요.
그래, 한번 그래봐. 좀 있으면 올 거거든?
<laughs> 지유 언니 욕하는 거 아니야?
오자마자 인사를 엄마, 엄마 해봐.
<laughs> 아니, 맞잖아요. 마음으로 낳은 딸 맞잖아요.
엄마 해봐. 나중에.
아, 또 궁금하네.
<laughs>
진짜, 진짜 아니. 나 이번에 진짜 하면서 느꼈어. 얘네 스진녀가 아니야.
누구요?
스진년들이야, 진짜. 진짜 미쳤어, 얘네 진짜.
왜요? 아유.
수민이라고요?
음.
아이, 뭔 소리야.
아니, 나도 진짜 오랜만에 스타 게임 하나 켜놓고 열 시간 넘게 앉아 있어봤다니까?
와, 나도 진짜 중간에 허리를 너무 아파하는데, 진짜 선생님들이 너무 끝까지 해주셔가지고.
아니, 근데 시간이 가는 줄도 몰랐어.
인정.
막 열두 시간 지나 있고 갑자기 막.
어제 살짝 감동한 순간.
뭐?
그, 병구 형이 이제 오늘 그 뭐냐, 병원 갈 일이 있었고, 새벽 한, 한두, 두 시쯤에 갔다가, 기룡이 살짝 모르는 게 있었는데 병구 형이 바로 다시 돌아왔잖아.
응. 뭐. 그래서, 그래서 아침까지 잤어.
어, 두 시간 자고 오셨대.
그러니까 갔다가 다시 돌아왔잖아. 그때 약간 심쿵.
음, 인정.
인정. 아니, 그거 지유 언니가 깨우러 간 거긴 해. 아니, 나랑 지유 언니랑 이제 먼저 연습하고 있었는데, 이제 모르는 게 생긴 거야. 지유 언니랑 나랑 둘 다. 근데 이제 좀 병구 오빠 깨우기 미안하니까, 너 원래 학수 오빠한테 물어보려 했거든요?
응.
근데 지유 언니가 바로 기다려봐. 병구 깨우고 올게. 이러고 깨우러 가시더라고. 두 시간 주무셨다 했는데.
음. 아, 근데 그거잖아요.
아.
이작이 사랑해 열 개 기룡아 팬가입합니다.
또 병구 선생님도 만들었잖아요.
뭐?
축하해요.
그 대학, 대학.
어, 어.
아, 진짜요?
무슨 대학?
왜 저한테 말씀 안 하셨어요?
넌 자동이니까 강제입학이야.
아!
오,
용아.
근데 샌즈가 뭔가 그렇게 말하니까 좀 반발심 드는데요?
어?
아,
어?
아, 그럼 왜 전, 저는 가졌다고 생각하죠?
그렇지. 기룡이 정도면 누구나 탐내할 만한 인재.
진짜 어이가 없네요.
그것도 맞지. 언니 학과도 볼래?
기룡아, 학버드는 어떠니?
학과도 좋아.
학버드 장학금 주나요, 혹시?
초등학교 학부대랑 성균관대밖에 없지 않아?
<laughs> 아, 진짜? 두 개밖에 없나? protoss?
대학이 졸라 많더라고.
두 개밖에 없을걸?
근데 이거 대학 같은 게 컨텐츠로 진행이 되려나?
이거 우리 대학끼리 뜨는 것도 재밌겠다. 그럼 마토, 마토 내, 마토랑 나랑 붙어도 재밌겠다.
두 군데 있다, 두 군데.
이제 약간 푸푸전.
근데 학과에 우리 만식이 오빠가 성균관대로 가가지고 <laughs> 우리 학과에 나밖에 없어.
아, 나도 병구 오빠처럼 캐리어콘 하고 싶다.
근데 그래, 어?
캐리어콘 하고 싶다, 나도.
캐리어콘 잘했잖아 어제.
아, 근데 어젠 잘했는데 오늘은 그냥 아예 못했잖아. 거의 아예 안 하지 않았어요, 저 캐리어콘?
인터셉터가 부족하니까 이제 본능적으로 빼게 되는 거지, 후달리니까.
아. 어, 그쵸, 그쵸. 아니, 어제는 진짜 캐리어콘 잘 됐거든요. 근데 오늘 안 되더라고요. 와, 그게 인터셉트 때문이구나.
그러니까 개 잘했지 어제는. 나, 나도 놀랐는데.
아니 아니 선생님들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아, 야, 지유 언니 보고 있어. 미친년.
이 언니가 첫사랑이잖아.
아닐걸?
통화 지금 뭐가 아니야.
그럼 첫사랑 얘기 병구 형부터 가자.
맞아.
아니, 뭐가 궁금한데?
아니 그러니까 어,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 만났어요?
첫사랑입니다. 첫사랑.
오빠 먼저 막 쪽지 보냈어요. 막 너무 너무 내, 제 스타일입니다 이랬어요?
아니, 나 진짜, 나 뱅지유, 나 뱅지유 썰 듣고 싶은 게, 솔직히
예.
응.
그때 지유 언니가 역캠 거의 원탑이었잖아요, 오빠. 알죠?
어.
아니, 근데,
병구 형 지금 옆에 그 구렛나루 쪽에 흐르는 건 땀인가?
아니야.
약간 식은, 약간 식은땀 나는 것 같은데 병구 형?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됐어?
아니야, 아니야.
어 어떻게 하다가 그랬어요?
아니지?
아니, 그래. 이- 아니, 어떻게 역캠 원탑한테 그렇게 단도직입적으로 직진남일 수가 있었어요?
어, 아, 역캠 탐방 같은 거 하다가 네.
안 무서웠어요?
말해줘요. 역 말해줘요 오빠.
그러니까 역캠 탐방 하다가 이제 지유라는 사람을 알게 됐고 딱 들어갔는데
네.
응.
내가 딱 보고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그리고 또 방송으로 받아줬는데 너무 사람이 착하고 막 그래.
아.
응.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십육 년 말에 왔거든. 십육 년 십이월에.
응.
네.
근데 십이월 말쯤에 그러니까 한 이십 일 거의 다 돼갈 때쯤에 첫 도방을 하면서 방을 계속 갔는데 잘 받아주시고 막 하더라고.
네.
원래 다른 데는 이제 뭐 영업 방해니 뭐니 하면서 오는 거 싫어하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
어, 맞아요. 약간 터리치고, 열혈들이.
네.
딱, 아, 이 사람은 틀리다. 진짜 좋은 사람이다.
응.
그래서 했는데 이제 뭐 그 한 가지 있지. 내가 그때 에이에스엘 십육 강을 했는데 팔 강을 하면은 보러 오겠다.
네.
그러니까 직관을 오겠다. 근데 내가 올라간 거야.
응.
헐. 언니도 좋아했네.
그래서 팔 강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어?
그게 첫 만남이에요? 그게 첫 만남이에요?
만남이지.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뭐 방송으로 그 당시에 이제 스카이프,
미쳤다.
응.
뭐 스카이프로 뭐 이런 것도 하고 막 게임도 하고 했는데 이제 첫 만남인데 하필이면 내가 오 판 삼 선인데 이제동한테 삼 대 영으로 진 거야.
아, 아,
이제동 개새끼.
아,
아니라 내가 만약에 삼 대 일, 삼 대 이 됐어봐. 더 늦어져서 첫 만남이 그냥 바로 인사만 하고 헤어졌지. 빠른 데이트 빌드 갔지.
어, 오히려 그렇게 돼가지고.
어, 아, 아, 계획이 있었구나.
<laughs> 아니, 계획은 아니고 그렇게 나도 삼 대 영으로 발릴지 몰랐는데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빠른 데이트 빌드 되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방송하면서 이제 만나게 되고.
<laughs>
오빠, 오빠 고백할 때 뭐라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고백 어떻게 했어요?
나랑 사귈래?
설마 카톡으로 하진 않았죠?
모른다.
뭐, 뭐, 뭐 할 때?
고백!
고백, 고백. 언제부터 사귀었어요?
멘트 뭐야, 고백 멘트.
오빠 카톡으로 하진 않았죠? 진짜 설마?
아, 야.
에이.
아, 뭐 중딩도 아니고, 아유.
송병구인데 임마.
지유에 대해서 궁금하다. 송병구 유튜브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 말해주세요.
아, 뭐야.
좋아요하고
아까 궁금하다. 아, 그럼 기룡이부터. 그럼 기룡이는 지금 남자친구 얘기해줘.
지금 남자친구야?
어.
몇 살이야?
아니, 이 오빠, 이 오빠, 안 취했어요, 아직.
몇 살이야? 아, 깨비.
아, 좀만 이따 말했으면은 내가 말했을 수도.
아직 안 치. 어, 신발
아니, 병구
얘기를.
방송 신고 하니까.
오빠, 병구 오빠는 번호 따여본 적 없어요? 원래 진짜 잘생기셨잖아요. 병구 오빠.
번호 따여본 적 없냐고?
그러니까 여자 팬들도 엄청 많으셨죠, 솔직히.
아니, 나 여자 팬은 없었어.
어, 진짜 왜?
솔직하게, 아니
에이.
의외다.
진짜로 없었고, 번호는 근데 솔직히 좀 밖에서 남자들한테 많이.
응.
형 용산에 용산에 맨날 열다섯 명 찍고 왔잖아.
그거 다 남자야 임마. 아 근데 유명한 게 있어.
아, 진짜?
나 진짜 피켓 들고 했는데 다 남자. 외국에서 그 외국 남자 팬까지 올 정도.
어, 진짜?
그 외국 팬이 지금도 방송 가끔 들어와.
남자의 종족이긴 해.
어.
아니, 오빠 왜 여자 팬 없었어요?
나, 아, 그, 그때
그러니까 엄청 잘생겼다. 그 사진 보니까 미쳤던데. 아니, 봉순이가 오빠 이상형 월드컵 일 등 뽑은 거 알아요? 옛날 그 사진 그걸로?
나 그, 그 당시에 이제 공개 연애를 해가지고.
아, 아, 그러면 나 같아도 안 좋아하지.
응, 응.
지유 언니랑요?
아, 아, 이제
아!
아니, 언니 좀 그렇다.
엄마!
언니, 언니 어제 와, 근데 진짜
지금 삼 일째 앞머리만 감고 있어 전에는.
지유 언니, 지유 언니, 저 마음으로 낳은 딸 해주시면 안 돼요?
예쁘다.
뭐, 뭐, 뭐 해달라고?
마음으로 낳은 딸.
근데 이거 스티커
마음으로 낳은 딸?
음.
저 엄마라 부르면 안 돼요?
기룡아, 너 몇 살이야?
<laughs> 저 스물여섯이요.
스물여섯이라고? 그럼 내가 너를 낳으려면은 몇 살에 낳아야 돼? 이제 십 대 때 낳아야 되나?
아니, 엄마 마음으로 낳았잖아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낳아야 돼.
<laughs>
아니, 사실 나는 여기 팀이 아니어가지고 사- 끼기 좀 그랬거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언니, 언니, 저희 팀이죠.
언니.
아니 근데 거짓말하고 나는 딱 그 생각했어. 뭐냐면 어제 누나가 연습해준 그게 진짜 도움이 엄청 많이 됐어.
음.
맞아, 인정.
맞아.
이게 왜냐면은 사실 연습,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연독이지. 연독이가 필요한데 우리가 그런 사람이 없었잖아 솔직히.
맞아.
맞아.
그래서 병구 형이랑 나랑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효율도 떨어지고 하는데 누나가 엄청 도와줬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 어제 지유 언니 좀 무서웠던 게 연독이잖아요. 근데 지유 언니가 승부욕이 엄청 세가지고 연독인데 질 때마다 약간 빡쳐하는 게 느껴지는 거야.
아니야, 나 그런 거 없었어.
아, 허세가 족같네 막 이러면서.
아,
아니, 아니, 기룡이, 기룡이 정치하네?
나 진짜
아니,
뭐야, 그게
그런.
언니 어제 근데 그 말은 했잖아.
뭐야?
아, 커세어 같네, 지지. 막 이러면서.
아, 꺼세요.
아, 엉덩이인데 빡쳐하는 거야.
아.
그래, 나 조금 무서웠어.
아, 기룡이는 진짜 판단으로 이겼어, 판단으로.
음.
음, 인정.
맞아, 나 판단으로 이긴 거 언니.
맞아.
아, 진짜 우리 엄마가 최고다, 역시.
어?
<laughs>
나? 엄마 나야?
어, 엄마.
어,
마음으로 낳은 딸이잖아요,
어, 알아?
어.
언니.
아, 사업이 더 크다는 게.
마음으로 낳은 딸.
<laughs>
음. 그럼 뭐 마토는, 마토는 조카인가?
네.
마토가 더 어리지 않아?
어, 마토 아무거나 해주세요. 마토. 약간 국민 여동생 느낌.
국민 여동생.
아, 사촌 동생 느낌 있잖아요.
아, 또, 마,
아, 약간 문근영 같이?
응. 아니, 아니.
문근영이면 너무 오래되지 않았어?
<laughs> 아이유 아니야, 국민 여동생?
아이유 아니야 요즘에는?
역캠이야.
어, 어, 어,
궁금한 거 있는데 언니가 한때 영계 원탑이었잖아요.
아, 아니야.
아, 아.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원탑 자리에서 병구 오빠랑 그렇게 하면서 좀 그 자리에서 내려왔잖아요.
맞아.
음.
솔직히 이제 우결을 하면은 좀 사- 그렇게 되니까 그 정도로 병구 오빠가 좋았어요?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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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진짜 그 모든 걸 감안할 정도로?
근데 나는 아프리카 안에서 만약에 그 이렇게 뭐 순위 안에 있었던 사람이 치면은 병구는 사실 대한민국 안에서 아니면 전 세계 안에서 순위에
아,
아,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난,
어.
아, 아, 왜 그래?
난 더 대단한 사람이라 생각해.
몰라, 어, 너무 좋아.
멋있어.
어.
어,
어, 어, 부러워.
그래.
멋있다.
어, 나도 결혼하고 싶어. 아, 부럽다. 너무 예뻐.
너무 부럽다.
아, 나도 결혼하고 싶어.
마토야, 결혼하고 싶지?
네.
그 우선 우리 가슴 수술을 하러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
아니, 근데 저는 가슴 작은 거 좋아하는 남자 만날, 손 작은 남자 만나려고요.
슈미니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응.
마토 몇 살이지?
저 스물살
결혼하고 싶어가 아니라 결혼 전에 연애를 먼저 해야지 마토야.
아, 아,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오빠. 지금
어!
오빠.
아!
제 안방에서 기다리고
이런!
비밀이죠.
있어요. 제 안방에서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옆방에 있을 수도 있어. 그래.
안방에 있다고?
네. 일단 빨리 가, 해야 돼요. 아, 해야 돼요. <laughs> 가야 돼요.
뭘, 뭘 해?
원래 뭘
뭘?
아, 잘못 말,
하는데?
깜짝 놀랐네.
잘못 말했어.
뭘? 나도 좀 이따 하러 가야 되는데, 마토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누나. 또 갑자기, 갑자기.
<laughs> 아니, 왜, 왜?
뭔 소리,
나도 그냥 주저 빼고 얘기한 건데, 왜?
진짜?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갑자기 왜 그래?
아, 아, 오늘 일찍 들어가시네. 오빠 먼저 주무세요.
안 돼, 안 돼, 가지 마.
야, 방송하러 간다는 거잖아.
아, 맞아.
아,
어, 깜짝아.
학수가
그래. 아, 부럽다.
오빠 이상하네.
표정 굳은 게 아니라
아, 근데 나는
어, 나 나중에 남편이랑 방송 켜서 그런 드립 해야지.
약간 지직거리면서 들리지 않아?
병, 병구 오빠 긴장 중이래.
<laughs>
그냥 나는 솔직히 뭐 지유 누나랑 막 엄청 오래 알지도 못했지만 나는 딱 그, 그거 보고 느꼈어. 아, 병구 형 어제 연습할 때도 막 계속 붙어 도와주는 거 보고, 아, 내조 쪘다.
오, 맞아.
맞지?
어, 인정.
저런 게 어떻게 보면 진짜 내조잖아.
나 내조, 완전 내조죠.
어, 딱 저거 보고, 아, 저런 사람이면 진짜, 어.
그리고 아까 그 멘트도.
나는 아프리카 안에서만 아는 여자지만 내 남편은 전 세계적으로, 전 대한민국적으로
응.
어, 그것도 좀
어,
유명한 남자야.
감동이긴 하네.
막 이러면 <gasps> 난 그거 진짜 솔직히 좀 감동이었어, 방금.
그니까. 인정, 인정.
어, 나 소름 돋았어.
이제는, 이제는 근데 아니니까.
에이, 왜 그래.
에 우리 아빠도 아는데요, 병구 센세?
어이. 어, 그래.
저 우리 아빠도 택뱅리쌍 아- 알던데?
아버님이 아신다고?
네, 알아요.
그래, 알지.
진짜?
그래서 제 선수님이 그 병구 오빠라니까 막 엄청 놀랐어요.
응.
그거 나, 그거 기억나. 형, 병구 형, 형 혹시 나랑 프로리그에서 한 거 기억나?
너 뭐?
너?
응.
기억 안.
너 기억 안 나는데? <laughs> 한 적 있어 너랑 나랑?
나 형이랑 프로리그 했어.
어, 진짜?
기억이 나야 말지. 야, 내가 어
이거 봐봐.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이런 거야. 나는 프로리그를 스타원에서 내 사 승 십일 패 했거든, 형. 난 그것도 기억을 해. 왜냐면 나한테는 한 경기 한 경기가 너무 소중하니까.
사승 십일 패?
응.
형이랑도 경기를 했었어. 근데 내가 당연히 졌단 말이야. 근데 그때 진짜 나 병구 형 이기려고 진짜 잠도 안 자고 진짜 연습
단장인가?
아, 진짜?
오지게 했었는데. 근데 이제 병구 형한테는 이제 기억도 안 나지.
근데,
왜냐면 저 형은 몇백 게임 하는 사람이고.
근데 학수야. 학수야, 원래 가해자는 기억 못해. 피해자만 기억하는 거야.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는 인정합니다.
아, 나 그럼 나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어.
내가
네.
어, 뭔데요?
여자들한테 병구가 만약에 결혼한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살이 빠져있다. 그럼 병구 어때?
살이 빠져 있다는 가정 하에요?
어, 가정하에 살이 빠져있고 유부남이 아니다.
내가 가질게. 아, 내가 가질래. 내가 가져.
아,
넌 좀 꺼져 임마. 뭘 네가 가져.
아, 그럼 내가 가지지. 응.
전 그래도 병구 오빠는 별로, 남자로서.
어? 아,
아!
아,
왜냐면 지유 언니가 또 우리 엄만데. <laughs>
아.
아, 솔로라는 가정 아야. 근데 병구 오빠는 약간 막 뭔가 무뚝뚝한 느낌이잖아요.
아니야, 근데 뱅지유 때 보면 완전 직진남이야.
아, 진짜?
막 표현 엄청 하고. 어.
근데 진짜 자상하긴 해.
그래, 약간,
진짜.
병구 형이 임마 직진남이 아니라 누나가 미쳤다니까. 나를 보라고 누나를.
아니, 아니,
누나가
<laughs>
미치겠다.
미쳤다고. 니네 모른다고 이년들아. 보라니까 보면 저 누나가 진짜 미쳤다니까.
아, 진짜?
미쳤어 진짜.
아, 진짜?
어.
아, 그거네.
기대할.
악성 우결충이네.
<laughs> 악성 우결증.
아, 근데 그 당시에는 진짜 우결충 어마어마했지.
아, 진짜?
음.
그 뱅지유도 있고 그
어땠어요, 둘이?
염숙이, 남송아.
염숙이 있고 어 딱
아,
근데 아니 근데
그때.
와.
내가 예전에 이제 할 때 컨텐츠로도 잠깐 했었는데 뭐냐면은 이제 그 유명한 이제 우결 커플들이 많잖아.
또 있잖아. 하간양.
근데 진짜 독보적이야. 뱅지유는 그냥 미쳤어요.
아, 진짜?
스토리가 영화라고 그냥 보라고 그냥 미쳤다니까. 아니 말이 안 된다.
아니, 나 근데 그건 알아. 중간에 둘이 멀어졌, 아니, 중간에 둘이 멀어졌다가 다시 가까워지게 된 계기가 있잖아요.
보라고. 어.
막 전화로 막 병구 오빠가 지유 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나 뭐 너 계속 뭐 방송 들어가도 돼? 막 이러면서 전화하던데?
어, 맞아, 맞아. 자, 그러니까 둘이 그냥 아예 방송 종료하고 둘이 쌩이었어.
어. 예, 예. 그러니까 우결 딱 끝나고.
그게 너무 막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게 하고 욕하고 막 이래가지고 이용해 먹네 마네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냥 너무 힘들어서 이제 방송도 끝내고 연락도 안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병구랑 이제 했는데 이제 병구가 이제 나는 그 몇 개월 동안 계속 마음 변하지 않았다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아, 아,
음.
아. 와, 진짜 직진남이다. 그때 살 빠져 있었어요, 언니?
어?
<laughs> 왜 그래?
아니, 그게 중요해. 아, 진짜 그게 중요해. 내, 내가 몰입을 할 수가 있어.
아니 살, 살 개 빠져 있었어. 개 빠져
그래야지.
기룡이 뭐라는 거야?
있었어.
아니, 아니, 그게 좀 중요해요. 남주인공 얼굴이.
기룡, 기룡이가 존나 중간중간 한 번씩 그냥 날리네 그냥. 어.
그때 좀 마르긴 했어.
와,